이 믹서의 같은 특, 제일 중요한 특징은 이 프로그램입니다. 프로그램에는 모두 총 구십구 개의 효과, 효과음을 사용할 수 있고 모든 효, 모든 효과음이 거의 다 들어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다른 효과음 기기를 사용할 필요는 없어요. 어, 얘 프로그램 푸시를 어느 여기에 보시면 모든 효과 수치가 다 적혀 있거든요. 뭐 하울이면 하울, 카라오케면 카라오케, 뭐 delay면 delay. 여기에 보시고 수치를 선택한 다음에 한번 눌러주시면 이 효과가 적용되는 거예요. 에프엑스라는 것은 이 효과의 그 어느 효과의 어느 정도를 수출하게, 에, 효과의 어느 정도를 적용하겠는 거에 달렸고, 얘도 같은 거고, 이제 페달은 이 적용의 범위를 이 마이크 쪽으로 어느 정도 올리게 들어가겠느냐, 그게 적용되는 거기 때문에 얘를 조절하시면 됩니다. 이 부위는 유에스비도 되고 블루투스도 되는 부위예요. 여기 보시다시피 여기 비티라고 적혀 있거든요. 얘를 이, 이, 삼 초 누르시면 얘가 변해요. 이 변한 부위와 이제 핸드폰에서 검색하시면 얘를 검색할 수 있습니다. 볼륨은 이 엠피쓰리 볼륨으로 조절하는 거고, 역시 고음과 저음은 다 적용됩니다.